더불어민주당 인재영입 제십팔 호 이재영 박사님이십니다. 발다이 클럽 아카데미 국내 최초 정회원이신데,
예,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참석을 해서 세 시간 가까이 자유토론을 합니다.
그럼
예.
아, 네.
푸틴 만나보셨어요?
뵙기도 했고 제가 직접 정책을 제안하기도 한 적도 있습니다.
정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셨을 것 같은데요.
정치가 이런 경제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치를 잘하면 칠 대 경제대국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야, 유블유 바스.
국내 유일의 본격 정치 예능 의사소통티비 시작합니다. 원장 주웅입니다.
부원장 김현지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인재영입 제십팔 호 이재영 박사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이재영 박사님께서는 북방정책의 전문가로서 특히 러시아의 러시아 통으로 알려주신 북방정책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이재영 박사님의 약력 부원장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재영 박사님은 경남 양산에서 출생하셨고요.
네.
부산에서 부전초 나오셨고 주례중 성도고 졸업하셨고요. 한양대학교에서 경영학과 학사, 석사 졸업하셨고요. 러시아 모스크바 국립대학교에서 경제학부 박사를 취득하신 바 있습니다.
네, 러시아로 박사학위를 가시게 된 그때 계기가,
계기가
제가 대학과 대학원에서 경영학 전공을 했습니다.
예,
아, 근데 이제 팔팔 올림픽 이전에 지도 교수님께서 어, 경영하는 사람들은 많으니 조만간 소련과 물코가 될 것 같아.
예, 예, 소련 <laughs> 그때, 네,
아, 예, 그래서
아, 네.
네,
어,
<laughs> 네.
네, 예, 예,
그 독학으로라도 러시아 공부를 좀 하면서 준비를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그런 권유도 있었고요.
예,
아, 그래서 제가 어, 대학원 공부를 하면서 어, 독학으로 러시아를 익히고 있었는데, 아,
네. 아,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석사 과정 때 러시아 공부를 하셨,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있을 때 어, 제가 한양대 중국 소련연구소에 연구조교로 또 같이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러시아어도 좀 되고 이러니까 그랬는지 최초의 대한민국 소련교환연구원으로 모스크바를 보내주셨습니다.
예. 아,
예, 그 두 번을 저를 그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예,
그 위에 이 두 번의 육 개월이 좀 짧았기 때문에 저는 모스크바 대학에서 체류하면서 박사과정을 이수를 했습니다.
예,
당시 이제 저는 냉전 체제가 끝나고 소련이 이 붕괴될 전후해서 어, 역사 현장에서 제 눈으로 직접 보고 앞으로 북방과 한국이 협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어, 판단하고 어, 거기에서 제가 좀 어, 일익을 담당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어, 러시아에 가게 되었습니다.
예. 예.
박사님 그러면 러시아어 굉장히 유창하게 하시겠네요.
그 러시아 속담에
네.
네.
자기 스스로 자신을 자랑하지 않으면 아무도 자랑해주지 않는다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네. 아, 그럼 자랑하라는 얘기네요?
네. 그죠?
<laughs> 그래서
아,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러시아어로 해주세요.
아.
Очень приятно вас видеть. Меня зовут 재영. Большое спасибо.
아, 아, спасибо.
어, 멋있다. <laughs> 아, 이런 거 박수 한번 치고 가야 돼요.
네.
갑자기 이렇게 <laughs> 물어보시니까 당황스럽습니다.
아, 네. 네.
아, 저 러시아어 하는 사람
예.
아.
처음 봤어요, 실생활에서. 너무 멋있네요.
음. 구십오 년도에 어, 러시아 모스크바 국립대학교 경제학부 박사를 받으시고 이후 약력을 또 소개해 주시죠.
대통령 직속 북방경제협력위원회 위원을 역임하셨고, 청와대 국가안보실의 정책자문위원을 맡으셨고, 전 한국태평양경제협력위원회 회장을 하셨고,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의 원장으로 계셨네요.
네. 네. 네.
뭐 굵직한 정부 정책에는 다 참여하셨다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이 특별한 것이 발다이 클럽 아카데미 국내 최초 정회원이신데.
예. 예.
이게 러시아판 다보스 포럼이라고요.
예, 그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항상 푸틴 대통령이 참석하고 전 세계 저명 정치인이나 또 학자들, 전문가들, 석학들, 그리고 또 기업인 이런 분들이 참여해서 뭐 기후변화, 에너지 문제, 유라시아 문제, 뭐 중동 문제, 미중 통상 문제, 뭐 모든 문제를 그때그때마다 시적절한 그런 그 주제를 갖고 전 세계에서 모여서 며칠 동안 토론하고 마지막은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참석을 해서 우리와 한 세 시간 가까이 자유토론을 합니다.
예. 예. 네. 네. 아.
예, 그런 포럼에 저는 매년 초청을 받아서 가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럼 푸틴 만나보셨어요?
아, 네.
뵙기도 했고
네.
네.
제가 직접 정책을 제안하기도 한 적도 있습니다.
발다이라는 뜻은?
발다이라는 것은 모스크바와 상트페테르부르크 사이에 있는 어마어마한 볼가강의 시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호수가 아주 러시아인으로서는 성스러운 장소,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 네.
박사님 아까 쌍대 뭐라고요? 와, 발음 보소.
상페테르부르크라고요. 예.
음.
세인트, 세인트
<laughs>
<laughs>
피터스버그를
와, 대박.
아.
러시아로는 상페테르부르크라고 합니다.
우리 이제 글로벌 방송이에요.
그렇죠.
<laughs>
네.
러시아어도 나와요.
<laughs> 그럼 아울러서 어, 박사님, 포럼 아스타나 클럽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아, 푸틴 대통령을 위한 그 발다이 클럽처럼 몇 년 전부터 어, 나자르바예프 전 대통령께서 카자흐스탄에 어, 유사한 아마 벤치마킹 한 것 같은데 러시아.
예. 네. 예, 예. 아, 예.
그래서 아스타나, 아, 아스타나가 그 수도였거든요.
예.
어, 아스타나 클럽을 만들어서
네.
네.
그래도 상당한 규모로 전 세계 전문가들을 불러서 또 며칠씩 토론을 하고 그렇게 하는, 어, 교류하는
네. 그러니까 요거는,
요것,
그런 클럽입니다.
어, 그러니까
요것도 정회원이신가요?
아, 거기는 정회원 뭐 제도 이런 게 없고 전문가로서 저를 어, 또 한국에서는 유일하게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초청. 예. 예.
이런 거 딱 봐가지고 한국에서 유일하게.
<laughs>
<laughs>
유창한 러시아어로 북방 정책의 전문가이신 이재영 박사, 어린 시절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그, 어, 농부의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예. 네.
아, 일남 삼녀였고요.
네.
그래서 제 아버님이 다리가 좀 불편하셔서 저도 좀 도와드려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자랐습니다. 뭐 그것이 어떻게 보면 잡초처럼 이렇게 쭉 의지를 강하게 갖고 살아올 수 있었던 동력이 되었다고 지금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저기 양산에서 부산으로 유학을 가신 거네요, 그럼?
예. 예, 예. 제가 어, 원동초등학교 양산에서 사 학년까지는 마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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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 학년이 되자마자 아버지가 또 자식까지 농사를 어, 짓기는 참 어렵다고 생각하셨던지 저를 인근 부산으로 그냥 혼자 전학을 보내버렸습니다.
예. 예. 네. 아, 오 학년 때부터 혼자 있었, 어.
그렇습니다. 예. 예, 큰 고모 댁에서 전전하면서 어, 중고등학교를 보냈습니다.
예. 그러다가 경영학과로 이제 입학을 하시게 됐는데, 네, 경영학을 선택하신 뭐 이유가 있으셨나요?
예, 예. 경영학과 가면 나중에 밥은 먹고 살고 하겠다, 뭐 그런 주위에 그런 말씀을 하셔서 어, 그렇게 갔습니다.
예. 네.
적성에 잘 맞으셨어요?
어, 제가 대학 가서는 이제 사회에 대해서 눈을 뜨면서 부마 민주항쟁이라든가 광주항쟁
네.
예.
이런 그 사건에 대해서 좀 알게 되면서 이 사회의 어떤 그 민주화가 필요하다, 아, 이런 생각을 갖고 어, 열심히 그때는 뜨거운 이십 대였기 때문에 그래서 또 학생운동을 적극적으로 했습니다.
아, 학생운동 하셨습니까?
예, 예, 지금 생각해 보면 우리가 뭐 선배들도 많이 고생하셨지만, 아, 우리 때 또 이렇게 에, 민주화운동에 참여해서 직선제를 이끄는데 일익을 담당했다, 뭐 이런 생각에서는 지금까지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석사를 들어가셨어요?
가방끈이 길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 그 학문의 뜻이 있으셨는지.
네.
석사과정에 가면 혹시 지식인으로서 사회에 좀 더 보탬이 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어, 석사과정에 진학을 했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그게 또 계기가 되어서 어, 이 길로, 공부하는 길로 또 빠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 이제 러시아랑 이렇게 인연이 되셨는데, 러시아어를 독학하셨다고 하셨는데, 그게 독학이 가능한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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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당시 팔십팔 년대는요, 우리 학교에는 러시아학과가 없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학원도 잘 없었고요.
네.
그래서 외국어대학교 러시아 있는, 러시아 학과가 있는 걸 알고 찾아갔더니 청강을 좀 시켜달라니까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어.
아.
그래서 제가 어, 조교 선생님을 붙들었습니다. 제가 매주 찾아가서 일주일에 한 번 만났을 때 한 과씩 어, 제가 익혔습니다.
예.
아.
한 과, 과씩, 예.
그래서 그때 예, 한 과씩, 일과씩.
그래서 이십팔 권가 제 기억에 한 삼백 페이지 가까이 됐는데 대충 어느 문장이 어느 페이지에 어느 구석에 있는지 뭐 그 정도까지는 이렇게 기억할 정도로 어, 외웠습니다.
예. 와. 그래서 이제 모스크바에 가 계시는 동안에 그 기간, 박사학위 기간에 소련이 해체된.
예, 그렇습니다.
경영을 공부하신 분으로서 사회주의 경제체제가 왜 붕괴했다고 보시나요?
예. 좀 공정하게 말하면 초창기에 사회주의가 되고 나서 공업화할 때는 집중적으로 모든 자원을 중공업에 투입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상당히 빨리 미국과 대등할 정도로 이렇게 빨리 따라잡는 그런 효과가 있었는데 그것이 지속되지 못한 이유는 인센티브가 부족하고 motivation이 없고 비효율적이고 그 다음에 사회가 또 정보사회로 변화하는데 그게 빨리 탄력적으로 대응하지 못했다.
네.
뭐 이런 복잡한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은 저희 우방이고 뭐 동맹이고 이렇게 하고 러시아는 또 이렇게 북방외교로 삼십 년이 됐는데 그 거기서 균형을 어떻게 맞춰야 될지.
음, 음, 예, 예, 예. 물론 그 우리나라의 가장 동맹으로서 어, 미국은 대단히 중요하고 어, 큰 영향을 미칩니다.
네.
그건 충분히 우리가 인정을 하는데, 어, 그러나 미국만이 절대적으로는 우리가 어, 생각해야 될 것은 아니다.
네.
아, 예를 들어서 유럽연합도 있고 중국도 있고 러시아도 있습니다.
예.
그럼 조금은 우리가 좀 다변화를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네.
경제협력도 그렇고 또 인적자원협력 교류도 그렇고 그게 너무 한 국가에 집중되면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이게 대단히 어려워집니다. 그런 점에서 미국은 미국대로 큰 포션으로 우리가 인정을 하고 그 외에 일부는 유럽연합, 어, 중국, 러시아 이렇게 분산을 하고 거기에 인력도 어, 다 어, 인재 양성도 거기에 맞춰서 좀 해가야 아, 균형 잡히고 다변화되고 또 동종교배가 아닌 창의력이 생겨서 미래 우리나라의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
네.
아, 그런 점에서 저는 어, 러시아도 또 우리 사강 중에 한 국가이기 때문에 미래 북한 문제에 대해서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고 한반도 통일에 대해서도 어, 좀 그래도 상대적으로 우호적인 국가가 러시아이고 네. 미래 에너지가 가장 많이 지금 어, 묻혀 있는 것이 러시아이고 또 어, 향후 이십, 삼십 년 후에 북극 항로가 상업화될 경우에 거의 러시아를 따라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예.
뭐 그러면 장기적으로 볼 때 대단히 큰 잠재력을 갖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것을 지금부터 우리가 잘 준비하지 않으면 어, 나중에 가서 어, 크게 협력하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아마 그런, 그렇게 생각합니다.
러시아 말고 아까 그 구소련에 있던 국가들, 그 나라들과의 어떤 교류, 경제 등 어떻게 해야 될지.
예. 예. 구소련 국가들 중에서도 우크라이나라든가 벨라루시 이런 나라들도 있고, 이것이 전체 북방 유라시아 대륙에 퍼져 있거든요.
네. 예.
어, 근데 지금 앞으로 이십일 세기에는 이 유라시아 국가가 점점 더 부상을 합니다.
네.
어, 국제 정세적으로 봐도 아마 에너지 자원뿐만 아니라 경제 성장률도 이 국가들이 높고 미래를 생각하면 어, 적지 않게 중요한 지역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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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대서양 국가였던 영국이라든가 이런 국가들은 또 브렉시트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조금 균열 조짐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유라시아 대륙에서는 러시아를 중심으로 해서 최근에 유라시아 경제연합이라고 공동의 어떤 단일 시장을 구소련 국가들이 만들었고요.
네. 네. 네.
그걸 좀 확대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 유라시아 대륙 국가들이 베트남이라든가 이 동남아 아시아 국가들의 에, 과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아, 그런 점에서 우리는 어, 북방으로 또 가야 되지 않습니까? 한 축은.
네.
물론 남방도 중요하고, 어, 그럴 때 이제 북방으로 갈 수 있는 어, 접점 교두보가 어, 러시아 극동에 있는 블라디보스톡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북방으로 가려는 노력, 의지, 그 다음에 지금 유라시아가 아시아 태평양 또 어, 아시안 국가로 올려는 그것이 이, 결부되기 때문에 예, 예.
네. 예. 맞아 떨어질 수가 있겠네요. 예.
그런 점에서 우리가 잘 생각을 하면 미래에 아주 어, 좋은 어떤 그런 협력 방안들이 도출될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예. 예. 이 사강 외교 그리고 우리나라의 앞으로 뭐 정치든 경제든 그 필, 굉장히 필요하신 분일 것 같아서 영입을 하셨겠지만 본인도 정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셨을 것 같은데요.
예. 어, 저는 북방경제 전문가로 알려지긴 했지만 어, 제가 대외경제정책연구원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어, 그러면 전 세계 경제를 다 다루게 됩니다.
네.
과거에는 제가 북방경제를 했지만, 그러나 지금 신남방도 하고 심지어는 유럽, 그 다음에
네.
네.
미중 통상 분쟁도 하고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한 우리의 대응 방안 이런 것도 수립하고 여러 가지 했기 때문에 거기서 제가 느낀 것은 과거에는 국내 경제가 대단히 중요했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시대가 변했고 어, 시간이 갈수록 대외 경제 여건이 우리 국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네.
아, 우리는 소규모 개방 경제입니다. 한국 경제는.
네.
근데 주로 수출 대외 의존도가 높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미중 분쟁, 우리가 가장 크게 수출하는 중국, 미국 두 국가가 있는데요. 이게 그 국가들만 해도 수출이 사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어.
근데 둘이서 분쟁이 일어나니까 무역 갈등이 이게 우리에게 직격탄을
네. 예.
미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미치죠. 그죠? 그리고 또 브렉시트 같은 경우에도 또 영향을 미치고, 또 심지어는 중동의 지금 이란 문제, 만약에 거기에서 무슨 전쟁이 일어나거나 사태가 터지면 오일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점점 더 대외 경제 여건이 우리 한국 경제에 영향을 크게 미치거든요. 아, 그런 점에서 어, 저는 어, 정말 대외 경제 여건을 잘 분석하고 거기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우리가 대응한다면 아, 참 우리 경제에 도움이 되겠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많은 그 외국의 분들을 정상들도 만나고 석학들을 만나보면 실제로 우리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잠재력이 크거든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지금 십일 대, 십이 대 일의 경제대국인데 우리가 정치를 잘하면 칠 대 경제대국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 칠 대.
만약에 남북관계가 잘 되면 오 대 육 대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네.
희망차네요.
아.
아, 뭐 그게 그냥 환상이 아니고 어, 저는 충분히 가능한데요.
네. 네.
근데 지금 보면 정치가 이런 경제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외국에는, 유럽에는 이미 벌써부터 어, 예를 들면 어, 개인정보보호법을 어, 그 채택해서 어, 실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게 잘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계 경제는 급속도로 변하고 통상규범도 변합니다.
네.
노동, 환경, 그 다음에 통상무역규범 이런 것도 디지털 시대에 다 바뀌어야 되는데 그걸 빨리빨리 정치가 법제화하고 제도화해주지 않으면 기업들이 경쟁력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런 거 하나의 예지만 그런 식으로 정치가 잘해준다면, 또 그리고 글로벌 네트워크라든가 우리의 대외 환경을 잘 활용한다면 어, 우리의 경제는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것은 시간 문제다. 어, 자신감을 가져야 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박사님, 그 파리까지 기차 타고 이렇게 가는 그게 현실화가 가능할까요?
예. 예. 가능하지요.
네.
어, 지금 남북관계가 잘 풀리면 결국 기차로 어, 부산에서 어, 서울을 거쳐서 평양 뭐 이렇게 해서 또 시베리아로 갈 수도 있고 중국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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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이제는 고속철도가 더 발전하기 때문에 이게 동북아가 일일 생활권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죠.
네.
이게 반쪽짜리 섬 아닌 섬에 갇힌 그런 어, 꼴인데 그것을 극복하게 되면 과거에 유라시아 대륙을 호령했던 고구려의 기상도 살아나고 그것이 이제 북쪽으로 나가게 되면 우리의 미래 먹거리가 있고 그게 새로운 성장 공간이 생기고 에너지가 생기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과감하게 그런 호연지기를 갖고 어, 가면 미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어, 그런 점에서 이게 꿈이 아닙니다.
네.
실현 가능하고 그렇게 됐을 때 에, 대한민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 세븐, 지 파이브까지도 갈 수 있는 겁니다.
예. 아, 아우, 정말 듣기만 해도 막 저도 원대해지는 그런 기분입니다.
예, 예.
왜 민주당입니까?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는 신북방 정책을 추진하고 한반도 평화경제 이런 것을 또 어, 추진하지 않습니까? 북방으로 나아가는 어떤 새로운 시장 공간을 개척하는 창의적이고 도전적이고 어떤 그런 정책이라고 봅니다. 우리 미래가 상당 부분 어, 거기에 달려있다고 보기 때문에 아, 저는 그런 것을 좀 더 발전시킬 거는 발전시켜야 된다. 그리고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이때까지 전공을 했고 해왔기 때문에 아, 자신 있고 그런 부분을 좀 뒷받침해서 우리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나고 어, 궁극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어, 제가 거기에 기여를 해야 되겠다, 할 수 있다, 이런 생각 때문에 아, 민주당을 택했습니다.
우리나라 북방정책 최고 권위자 이재영 박사님 모시고 의사소통티비 얘기 나눠봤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유라시아 대륙으로 우리나라를 이제 이끌고 가실 선장님, 캡틴, 러시아로는 꺼삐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꺼삐딴 리를 오늘 뵌 것 같습니다.
꺼핀딴리는 소설에서 기회주의자 아니었어요?
소설 내용 그런데 <laughs> 명칭은
<laughs>
예, 약간 발음을 수정하자면 잘하셨는데 원장님께서 까피탄, 까피탄으로 하면 더 좋겠습니다.
네, 예. 아, 까피딴. 아, 까피딴.
예,
네. 수정해서 까피딴 리를 직접 만난 것 같습니다.
박사님 착하셔.
감사합니다.
그걸 또 받아주셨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까피딴 리, 캡틴 이재영 박사님에 대한 의사소통 능력의 진단을 부원장이 해주시겠습니다.
어, 박사님 제가 호를 지어드릴게요. 광개토.
아, 관객도.
아, 너무 과분합니다. 예,
아, 네.
아, 저 말씀 들으면서 계속 북방정책, 북방정책 하니까 아까 고구려의 기상도 얘기하셨지만 광개토대왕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예, 예, 예.
이 정도 호연지기를 가지신 분이 이 정도 포부를 가지고 이 정도 전문성을 가지고 얼마나 멋진 대외 정치, 대외 경제 전략을 네, 보내주실지 되게 기대가 되네요.
네. 네, 그러면, 네.
꺼삐딴리보다 훨씬 낫죠?
까피딴은 없었던 일로 하고, <laughs> 광개토 리로 오늘 의사소통티비 어, 영입인재 십팔 호 이재영 박사님 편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는?
야, U W, 바스.
<laughs>
와!